안녕하세요. 더 프렌즈 법률사무소 형사전문 이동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폭행과 상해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상해죄의 판단과 관련하여 상해진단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상해죄 인정의 원칙은 경찰의 판단이지만 그 판단에 있어 여전히 상해진단서의 중요성은 남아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해진단서의 활용 방법과 관련하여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사건 발생 즉시 상해진단서를 받아두되 바로 경찰서에 제출해서는 안 된다입니다. 조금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쌍방폭행 사례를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친구 사이인 철수와 영희가 서로 치고받고 싸움을 벌였습니다. 네, 그렇죠. 소위 말하는 쌍방폭행입니다. 그래서 둘은 경찰서에 가게 되었는데, 이 둘은 경찰에서도 화해하지 않고 그날 바로 서로가 상대방을 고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철수는 코피도 났고 화도 가라앉지 않아서 그 다음날 병원에서 2주의 상해 진단서를 추가로 발부받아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한편 영희는 철수가 코피 나는 것을 보니 속이 좀 후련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미안하기도 해서 그냥 이 일을 잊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후 영희는 철수를 찾아가서 철수야 미안하다고 사과했고, 영희의 사과를 받은 철수도 그래 나도 미안해 하며 서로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함께 경찰에 가서 고소를 취하하고 상대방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끝나고 나서 두 달 뒤 철수는 영희의 폭행에 대하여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는데 반해 반대로 영희는 철수의 상해에 대하여 50만 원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되었습니다. 너무 화가 난 영희는 어떻게 된 것인지 철수에게 따졌지만 철수도 그 영문을 몰랐습니다. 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네, 바로 상해진단서 때문입니다. 경찰에 폭행으로 고소하더라도 그 의학적 치료가 필요한 상태라 판단하게 되면 경찰은 그 사건을 상해 사건으로 송치하게 됩니다.
위에서 철수의 경우에는 당일 경찰이 철수가 코피가 난 것도 직접 확인했고 비록 2주지만 상해 진단서도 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영희에 대해서는 상해죄로 송치하게 되었고 철수에 대하여만 폭행죄로 송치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두 사람이 화해해서 서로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하는 의사를 표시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형법에는 반의사 불벌죄라는 것이 있는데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검사가 기소할 수 없는 죄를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 폭행죄가 바로 반의사 불벌죄인데요. 한편 상해죄는 반의사 불벌죄가 아닙니다. 따라서 철수가 저지른 폭행죄는 영희가 처벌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검사가 기소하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반해서 영희가 저지른 상해죄는 비록 철수가 처벌을 원하지 않았음에도 이에 관계없이 검사가 기소하게 된 것이죠. 그럼 제가 앞에서 왜 상해진단서는 꼭 받아두되 미리 제출하지 마라고 했을까요? 네, 보통 싸움이나 폭행이 있을 경우에 상대방에 대한 더 큰 처벌과 더 큰 배상을 위해서는 폭행보다는 상해죄로 의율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상해진단서가 있으면 상해죄 인정에 도움이 되겠죠. 다른 한편 쌍방 사건이거나 가벼운 폭행에 의해서 상대방과 화해하고 싶은데 만일 이미 상해진단서를 제출해버려서 경찰이 사건을 상해죄로 송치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 가해자는 피해자와 화해를 해도 처벌받게 되기 때문에 굳이 화해하거나 합의를 할 필요성이 작아지게 됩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는 피해자가 가해자를 용서하고 아무런 처벌을 받게 하고 싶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상해진단서가 이미 제출되어 있어서 그게 불가능한 경우도 생기곤 합니다. 따라서 사건에 따라 상해를 인정받는 게 유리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합의 등에서 유리하기 위해서는 상해를 피하는 게 더 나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상해진단서 제출은 신중해야 합니다. 한편 치료기간이 짧은 상해의 경우는 빨리 진단서를 받아두지 않으면 상해 사실을 입증할 수 없기 때문에 추후 상해죄로 의율한다 하더라도 불가능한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기억합시다.
폭행이나 상해 사건이 발생하면 당일, 늦어도 바로 다음 날 상해진단서를 꼭 발급받아 두고 수사기관 제출은 추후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결정하자. 네, 오늘은 상해진단서의 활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더 프렌즈 법률사무소 형사전문 이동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